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치매 예방과 관련된 여러 연구들은 특정 음식들이 뇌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발병을 지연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치매와 관련된 의학적 연구와 논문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이 어떻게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뇌는 우리의 신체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기관으로 정신적 기능과 기억력을 유지하려면 지속적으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식습관은 뇌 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산화적 스트레스, 염증, 그리고 혈당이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은 이들 문제를 악화시켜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는 산화적 스트레스와 염증에 매우 취약한 기관입니다. 산화적 스트레스는 자유 라디칼들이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현상으로 지속되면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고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며 이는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축적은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이를 방지하려면 저당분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과 뇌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최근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불균형한 장내 미생물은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이 뇌 건강에 영향을 미쳐 기억력 저하와 인지 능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 건강을 챙기는 것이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다섯 가지 음식인 블루베리, 연어, 호두, 브로콜리, 녹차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각각의 음식은 의학적으로 뇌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입증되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한 과일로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가 뇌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비디엔에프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수치를 증가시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뇌의 혈류를 개선하여 뇌세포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원활히 공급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으로 뇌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또한 염증을 억제하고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 뇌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비타민 E, 오메가삼 지방산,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호두가 인지 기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자들은 호두가 뇌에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억제하고 인지 능력을 개선한다고 말했습니다. 호두에 포함된 알파 삼 리놀렌산 에이엘엔에이과 비타민 E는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파 삼 리놀렌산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비타민 E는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와 설포라판이 풍부하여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설포라판이 뇌에서 염증을 억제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 억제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또한 비타민 K는 뇌의 신경 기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 기여합니다. 마지막 음식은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십칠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이지씨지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가 뇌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L-테아닌 성분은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뇌세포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염증을 감소시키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음식은 과학적 연구와 의학적 논문을 바탕으로 치매 예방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음식들입니다. 블루베리, 연어, 호두, 브로콜리, 녹차는 모두 항산화 성분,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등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산화적 스트레스와 염증을 억제하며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꾸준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일상에서 자주 섭취하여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올바른 식습관을 지원하는 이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추가로 수정할 부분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